저건 데몬스님의 전함? 데몬스라고? <웃음> <웃음> 데몬스님이 날 구하러 오셨다냐? 누구냐? 난 데몬스군의 돌격 대장 무시케라톱스 장군이다. <웃음> <웃음> 뭐야, 더럽게! 레오카이조! 캡틴잭 용서할 수 없어! 울트라 커맨더! 괴수 소환! うわっ 자, 전성 후퇴다! 끝이다! 사이클로스 빔! 괜찮아, 얘들아? 그렇 자, 저보다 저커플 속에 내뱉은 괴물, 싸움 좀 하는데! 치! 버블캣을 보내고 나니 더 강한 녀석이 나올 줄이야! 어, 어떡하지? 이길 수 있겠어? <laughs> 한 가지 방법이 있다, 사령관! <laughs> 바로 이거다! 어? 이건 뭐야? 음, 내 부하들에게 딱 맞을 것 같아서 챙겨뒀지. 사령관!